십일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 이 채널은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크게 상승 이렇게 왔었죠. 자, 이십일선 이탈을 하면 바로 돌파하는 그런 모양새를 어, 보여주면서 어, 상승을 해줬고요. 이 고가권이 이제 거의 뭐 삼십오만 원, 삼십사만 칠천 원 이 부분 만들어 놓고 좀 하락을 하면서, 자, 이 부분 여기 이때 삼십만 원대를 지지를 해주는 그런 캔들이 나왔었는데 장이 안 좋다 보니까 떨어졌죠. 그러면서 이십팔만 원대를 이렇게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됐고, 지금 약간 어, 이탈을 하고 다시 좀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이 부분이 강한 음, 지지 라인이에요. 이 부분이 만약에 꺾여지고 나면, 꺾인다면 이십육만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는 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을 지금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어, 모양이 계속 나오고 있다. 자, 이 부분에서 어, 지금 이렇게 단봉도 나오는 것도 괜찮기는 하지만 이렇게 빨리 좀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안정되기 위해서는 좀 음, 장대 양봉이 좀 나와주는 게 어, 좋겠다. 그리고 어, 계속 상승으로 올라가려면 삼십만 원 위로 올라서는 게 어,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집니다. 지금 어, 좀 하락 주고, 그죠? 약간의 가격, 가격 조정 주고 지금 기간 조정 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 지금 만약에 어, 여기서 떨어진다면은 이 부분이 이십팔만 원대가 이제 저항 라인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지금 현재의 가격이 상당히 중요한 가격이라는 거 꼭 어, 아시고요. 지금, 어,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좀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고, 어, 기관도 매도를 공격적으로 하다가 약간의 조금 줄었어요. 좀 줄고 다시 이제 크게, 어, 어, 하락을 시키던, 음, 물량을 조금 줄여, 줄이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는 있죠, 수급상. 근데 이렇게 되면, 음, 아직까지는 계속 매도를 하는 그런 단계이고, 여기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둘 주체 중에서 한 주체만이라도 어, 매수가 들어오면 이렇게 쭉 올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아직까지 계속 매도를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유심히 보셔야 되겠다. 아, 보-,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는 보고 그렇게 보고요. 자, 여기 이제 종가를 만들어 놓은 거죠. 어, 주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이십팔만 원을 지키면서 끝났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 음봉을 맞아서 조금 별로 기분은 좋지는 않아요. 않지만, 어, 지금 이십팔만 원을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의지는 좀 보여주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양봉으로 좀 이렇게 거래량이 실려야 돼요. 이게 어, 만약에 떨어진다고 해도 볼린저 밴드 하단 한 이십육만 팔천, 이십육만 원까지는 어, 한 이, 이 정도 갭은 조금 있긴 있죠. 어, 이런 부분, 아, 이십육만 팔천 원 정도 정도. 아, 아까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십육만 원까지도 열려 있었는데, 어, 주봉으로 봤을 때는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보면 이십육만 원대 이런 라인을, 어, 좀 지켜주는, 어, 이십칠만 원. 어, 고 반등 혹시나 떨어진다도 이 정도 하고 이렇게 반등 줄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보시고요. 어, 이십 주선을, 어, 이탈을 한 거는 별로 안 좋은데 이십칠, 팔만 원을 지켜줬다는 거, 이십 주선은 지켰다는 거. 자, 강한 상승에 눌림 주고, 자, 여기 삼십만 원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었어야 되는데 안착을 하지 못한 게, 아, 조금 아깝긴 하죠. 그죠? 어, 상승 주고, 어, 이제, 어, 음봉으로 삼음봉이 요번 달 좀 현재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렇게 크게 하락은 하, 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고 좀 지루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지, 보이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도 똑같죠? 아, 카카오가 조금 더, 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서도, 어, 상승해주고, 어, 똑같이 하락을 해줬는데 여기 보면은, 어, 이것도 삼십팔만 원대가, 어, 저항 라인이에요. 자, 여기 고점 부분이고 여기 고점 한번 여기서 떨어진 다음에 반등 줬을 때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이십팔, 삼십팔만 원에서 저항 맞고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여기에 구월의 저점을 한번 깼어요. 이거는 네이버는 깨지 않았는데 이 카카오는 깨면서 바로 들어 올리고 깨고 바로 들어 올리면서 삼십팔만 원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갔죠. 그러면서 한번 그냥 갭 하락을 하고 다시 좀 정배열 N자형으로 그 조금 보면은 오, 오일선이 이렇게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고 정배열 만들어 놓고 옆으로 누여지고 좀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차트상 조금, 음, 더 이번에는 카카오가 좀 더 긍정적으로 보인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도 상승을 하려면 삼십팔만 원대를 넘어서야 돼요. 삼십팔만 원대 이제 밑에서도 이것도 크게 하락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준다고 해도 기간 조정밖에 줄 게 없기 때문에, 어, 조금씩, 어, 매수 관점으로, 어, 이 가격을 이탈을 하지 않는다면 삼십사만 원과 혹시나 여기 깨진다고 하면 여기 저점 삼십이만 원, 삼십이만 원, 그리고 삼십만 원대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눠서, 어, 분할 매수 영역으로, 어, 사, 삼, 혹시나 떨어지는 것까지 대비를 해야 되죠.
마냥 올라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는 것도 계산을 해야 되고 떨어지는 것도 계산을 해야 되니까 어 이제 들어갔다가 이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를 어 생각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셔라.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무조건 이제 삼십팔만 원대는 올라서야 된다. 삼십팔만 원대를 어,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쭉 올라서면 지금 단기 이평선들은 어, 이십선과 어, 골든크로스가 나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어, 잘하면 좀 우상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집니다. 자, 수급이 이렇게 들어와 줘야 돼요. 이제 개인들이 팔고, 자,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매수에 이제 가담을 해주잖아요. 한 번씩. 그죠? 자, 떨어질 때는, 떨어질 때는 개인들이 많이 사서 주가 하락을 방어를 많이 해주죠. 그죠? 하락을 개인들이 많이 사, 사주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을 어, 방어를 해주는데, 올리는 주체가 외국인과 기관이 돼야지만 주가가 상승을 한다. 이렇게 보여서 지금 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이제 매수에 진입을 해, 했기 때문에 이제 상승으로 좀 돌려서 가는 거죠. 네이버도 어, 좀 다음 주 정도에는 좀 같이 그러한 모습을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매수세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이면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먼저 카카오가 좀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어, 보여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 그러니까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개인의 힘으로는 올릴 수는 없어요. 무조건 기관이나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와 줘야지만, 지금 여기서 보면 외국인들이 여기서 이 시점 연두색이 음, 외국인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들어 올렸죠. 여기까지. 여기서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올린 게 외국인이 올린 부분이에요. 올렸고 잠깐 여기 떨어뜨릴 때 외국인이 잠깐 하루 이틀 정도 팔았죠. 그 다음에 지금 삼 일 동안 또 해서 이렇게 좀 올리는 모습. 그래서 거기에다가 기관까지 잠깐 파는 거를 멈추고 같이 해준다고 하면 이런 꼴이 되겠죠. 만약에 계속 상승한다면 개인들은 이제 차익 실현을 하는 거고, 그죠? 차익 실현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외국인과 기관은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진다. 연속성이 있는지는 한번 봐야 되겠지만요. 어, 뭐 그런 식으로 어, 가지 않을까. 올라갈 때는. 자, 주봉을 잘 만들어 놨죠. 음, 네이버보다. 그죠? 이십 주선 음봉이긴 하지만 양봉에 대한 눌림 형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어, 이 봉을 깨지를 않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십 주선을 지켜줬다는데 어, 좀 의미가 있다. 자, 월봉을 보시면, 자, 쭉 상승하고 눌림 주고, 자, 여기 어, 오월선을 지금 위에서 어, 맞추고 있는 거죠. 쭉 상승 나오면 신고가 영역으로 탄력을 붙으면 올라가겠죠. 그죠? 예, 좀 압축, 기간 조정 주고 충분히 줬죠. 한 달, 두 달, 거의 뭐 두 달 반 정도 지금 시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가지고 있겠다. 그래서 카카오도 좀 분할 매수 영역으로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더존비즈온 보겠습니다. 더존비즈온도 보시면 여기서부터 한 달, 두 달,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하락이 쭉 났죠. 여기서 상승이 한 이 개월 동안 어, 가파르게 나온 다음에 어, 삼 개월 동안 어, 이렇게 하락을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갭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까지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한번 슈팅 나온 거죠. 슈팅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 떨어졌어요. 떨어지는 데가 거의 십만 원대까지 떨어졌죠. 십만 원까지 떨어지고 반등 한번 주고 다시 여기 거의 한번 십만 원 잠깐 이탈을 했지만 십만 원 위에서 어 바로 회복을 해줬다는 거는 십만 원이 가격대가 어 지지라인으로 크다. 그 혹시나 여기를 깬다고 하면 여기 구, 어, 구만 칠천 원대가 그 다음 음, 강한 지지라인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어, 지지됐고 여기서도 지지됐던 거 보시고, 그리고 십만 원대를 지키는지를 계속 어, 관찰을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서 보면서도 여기서도 아래꼬리 십만 원만 다면 아래꼬리 달면서 쭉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줬고, 한 천오백 원 이렇게 올라갔네요. 그래서 좀 상승 전환할 수도 있, 있을 것 같다. 자, 여기도 보면은 지금 어, 외국인들이 매수에 들어오고 있죠. 외국인들, 기관이나 외국인들 둘 중에 한 주체가 어, 들어오기만 해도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게 어, 개인들이 좀 매도를 치고 있고요. 어, 좀 기간, 어, 좀 기간 조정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볼린저 밴드가 약간 수축이 되고 있어요. 변동성이 별로 없다는 얘기죠. 자, 변동성이 별로 없고 이렇게 되면은 어느 순간인가 이제 방향을 잡고 윗방향인가 아랫방향인가를 이제 잡고 가겠죠. 이 정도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조금 윗방향으로 좀 시간 지나면 윗방향으로 틀지 않을까 싶어집니다. 여기 이 부분부터 이 부분부터 외국인들이 그렇게 크게 여기서도 계속 외국인들이 사서 모, 모았죠. 여기서 슈팅 날라오니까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을 했고요. 그죠? 그에 반해서 이제 기관들이 좀 사, 사 모았고, 자, 자 여기서부터도 어, 많이 차익 실현한 상태에서 조금씩 이제 외국인들이 다시 사 모으기 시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이거는 외국인들이 좀 사줘야지 좀 올라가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죠. 연두색이 외국인입니다. 여기서도 올릴 때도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면서 주가를 상승시켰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의 주체는 어, 외국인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많이 사주고 슈팅 나올 때 차익 실현 나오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계속 사준다고 하면 이거는 어, 좋은 모습 보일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봉 보면 자, 조금 음, 이십 주선 아래 있다, 아래 있었을 때는 음, 저번 음, 찍었을 때는 음봉이었었죠, 그죠? 그래서 아, 이십 주선 아래 있는 거는 보긴 좋지 않다. 음, 지금 여기 자, 다시 윗꼬리 아랫꼬리를 이렇게 달면서 올린 거는 그나마 어, 좀 다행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양봉으로 여기를 이렇게 올라서는 게, 이왕이면 여기 같이 이렇게 올라서는 게 쓰고 안착되는 게 좋은 모습이겠죠. 아직까지는 어, 돌파는 하지 못하고 있겠지만 어, 지금 그래도 이 부분 구만 칠천 원대가 실질적으로 여기서 여기 고점이죠. 이 고점 부분 여기 이 부분까지 오면 매수 타이밍으로도 어, thank you하고 한번 잡아보는 것도 어, 괜찮겠다. 이탈을 하면 손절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이 부분이 강한 어, 주봉상도 강한 지지라인이 됐으니까 어, 이거 보고 이걸 이, 여기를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를 보시면서 십만 원은 이 차, 일 차, 그리고 구만 칠천 원대는 이 차로 보시면서 좀 가져가셔라. 박스권 형태로 지금 현재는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월봉도 보면은 자, 강한 상승 후에 자, 이렇게 이 부분에서 딱 지지를 해주는 부분 보이죠? 그러면서 지금 오월선 위에 있고 약간 삼각수렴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한번 슈팅은 나왔다. 그리고 거의 뭐 한 십이만 원대 이 부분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좀 현재로는 좀 박스권 형태로 보여주고 있고, 좀 삼각수렴 형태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죠. 자, 이게 하락으로 이렇게 하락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게 지금 하락수렴 형태로 가게 되면 좀 위험하다는 것도 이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삼각수렴 형태가 이제 되는 거죠. 밑에서 보면 여기를 여기 하고, 여기서 보면 삼각수렴 형태로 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월봉상으로는 되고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방향을 어, 틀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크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세 종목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